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사일 오늘의 시황 라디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은 오랜만에 안도의 숨을 쉬었습니다. 백악관 대변인의 한마디, 정상회담이 확정됐다. 그 짧은 문장이 며칠간 시장을 짓눌렀던 불확실성을 걷어냈어요. 미중, 한중 정상회담이 모두 확정되면서 이건 단순한 외교 일정이 아니라 조율의 결과라는 신호로 읽혔죠. 그동안 긴장되던 무역 갈등, 기술 제재가 우려되자 어, 기술주가 반도체주가 다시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인텔이 예상치 웃도는 실적을 발표하면서 시간외에서 급등했고 에이아이, 양자 컴퓨팅 관련 기업들도 강세를 보였어요. 시장은 다시 기술로 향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단순 유행이 아니라 경기를 떠받치는 새로운 경쟁 축이니까요. 러시아 제재로 유가가 급등했지만 시장은 이번엔 달랐습니다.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성장의 신호로 해석했죠. 그만큼 지금 시장은 부-, 불안이 아니라 기회에 머물러 있습니다. 물론 다음 주엔 에프오엠씨와 기업 실적이 몰려 있습니다. 슈퍼위크라는 말이 어울릴 만큼 큰 이벤트가 이어지죠. 하지만 지수 방향을 바꾸는 건 이벤트가 아니라 확신이에요. 오늘 시장이 보여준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불안은 지나갔고 이제는 믿음으로 움직이는 시간이다. 정상회담이 확정된 건 단순한 만남의 약속이 아닙니다. 시장과 투자자의 심리가 다시 연결된 순간 그게 바로 오늘의 조용한 기적이에요. 오늘은 불안의 해소가 아니라 확신의 복귀였습니다. 오늘도 믿지윤이었습니다.